I dropped out. College education's a doormat. If you don't believe in the negative life, then maybe you try. And how I gauge whether this is stasis or change. Fill out the requirements on a page and burn out before you can get paid. 'Cause we're always crawling in monochromatic hallways. Dream we pull a 180 someday.
제 영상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뭔지 아시죠? 제가 집에서 썼던 빨래 카트인데 저게 이쁘긴 한데 부피가 크거든요. 그래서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해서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무실로 가져왔는데 저게 그 편집샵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좀 보시지 않았나요? 저게 국내에서는 에크루랑 카키스 이런 데 있기도 하고 또 일본에서 되게 많이 쓰는데 저게 이제 미국의 R&B사의 laundry cart라는 건데 저 카트 말고 행거까지 굉장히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나중에 저 카트에다가 행거 달려있는 거 있거든요. 그걸 사고 싶긴 한데 집에는 절대 가져갈 수 없겠죠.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있다면 하만 옵티컬의 월리스를 번개장터에서 중고로 구입했습니다. 여름에는 좀 이런 클리어테? 샴페인 컬러가 좀 시원해 보이고 좋잖아요. 그래서 여자친구랑 같이 쓰려고 구입을 했는데 좀 안경은 그 전자제품이랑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좀 그 감가상각이 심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래도 이제 남의 얼굴에 맞게 피팅을 한 거라서 좀 꺼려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내가 사면은 그냥 가격이 확 떨어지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매력적인 가격에 괜찮은 안경을 구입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득템하는 거 좋지 않을까. 저도 사실 이렇게 같은 모델의 다른 컬러를 구입을 안 하는 편인데 가격 때문에 구입을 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틴트를 넣어야 될지 그냥 안경처럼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영상에서 자주 쓰고 나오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득템해보세요. 오늘은 깔끔하게 loose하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상하의는 스틸 바이 핸드의 garment dyeing setup입니다. 옷을 완성 후 염색한 것으로 보다 자연스러운 발색과 특유의 빈티지한 느낌이 있습니다. 게다가 원단이 면 100%이지만 만졌을 때 코튼 나일론 같은 뻣뻣한 질감이 있는 게 참 재밌고 셋업은 다소 무거워 보일 수 있지만 특유의 loose한 실루엣이 캐주얼하게 편해 보여서 좋습니다. 스틸 바이 핸드는 디자인, 만듦새 다 좋지만 고가여서 그런지 유독 인기가 없는데요. Season off sale 때도 재고가 있는 편이니 그때 한번 노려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너는 우드비의 코튼 티셔츠입니다. 이너로 적합한 얇은 30수 원단에 실켓 가공을 하여 표면에 고급스러운 광택감과 부드러움이 특징입니다.
특히 넥라인 시보리가 슬림하여 어떠한 니트나 아우터와 입어도 궁합이 좋은데요. 이런 티셔츠를 막상 찾으면 없어서 재출시를 해야 하나 고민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은 살로몬의 XT6입니다. 첫인상은 투박해서 제가 절대 신지 않을 것 같았지만 막상 발을 넣어보니 생각보다 예뻐서 감탄했습니다. 어퍼가 얄쌍하니 마치 피부처럼 발을 딱 감싸줘서 편하고 착화감도 우수해 괜히 인기가 많은 게 아니구나 느꼈습니다. 게다가 퀵 레이스라 불리는 이 신발끈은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신발로 여러가지 코디를 해봤는데 확실히 와이드한 하의 또는 반바지와 매치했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소 루즈하게 또는 와이드한 실루엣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이 신발을 추천드립니다.
Tell 'em so long. Oh, dear. Act your age and try another year.
오늘은 최근에 구입한 아나토미카 chino를 활용해 코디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상의는 오어슬로우의 샴브레이 셔츠입니다. 개인적으로 샴브레이 원단을 좋아하는데 표면에 희끗희끗 보이는 인디고 원사가 흡사 데님 같은 러프한 느낌을 주고 무엇보다 통기성이 우수해 여름에 안성맞춤입니다. 평소 루즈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 저는 빈티지 핏으로 선택하여 셔츠 자켓처럼 활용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화이트 컬러도 들일 것 같아서 지금 걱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의는 아나토미카의 치노2입니다. 입을수록 원단의 탄탄함이 느껴져서 다리를 넣을 때마다 미소가 지어지는데요. 베이지 색상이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은 첫인상이었지만 막상 입어보니 여기저기 찰떡같이 잘 붙습니다. 많은 분들이 드레시하다는 평을 하는데 확실히 운동화보다는 구두가 더 잘 어울리는 팬츠라 그런 것 같습니다. 현재 세탁을 두 번 해서 전면부의 칼주름과 광택이 살짝 없어졌지만 더 캐주얼해져서 오히려 저는 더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너는 데밀의 프리덤 티셔츠입니다. 티셔츠보다는 스웨트셔츠 느낌이 있을 정도로 단단한 heavyweight 원단에 속옷에 사용하는 오드람프 봉제를 통해 몸에 닿는 시접이 없어 부드럽습니다. 게다가 아물의 프리덤 슬리브라는 패턴이 어깨 움직임을 확실히 더 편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은 스티브 모노의 아티잔 샌들입니다. 부드러운 스웨이드 가죽에 T자 스트랩, 거기에 구르카 디자인이 참 유니크한 제품인데요. 평소 이 시기에 좋아하는 코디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긴팔의 반바지, 다른 하나는 긴 바지의 샌들 조합입니다. 자칫 무거워 보일 수 있는 코디에 신발로 무드를 가볍게 풀어주는 이 밸런스를 너무 좋아합니다. 사실 쪼리를 신고 싶었지만 아직은 좀 추워 보일 수 있어 샌들로 양보했습니다. 여러분도 이 시기에 이런 코디 한번 즐겨보세요.